안녕하세요. 네, 우리 야생주식 구독자 여러분들. 아, 지금 구독자 몇 분인지 좀 볼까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어, 마흔네 분. 야, 씨, 아우, 아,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야, 마흔네 분. 진짜, 아, 정말로 사랑합니다, 여러분. 우리 대원님들, 야생주식, 이 치열한 야생 같은 주식시장에서 정말 저와 함께 생존하려고 하시는 우리 대원님들, 마흔네 분 정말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어쨌든 오늘 야생주식 제가 또 여러분과 같이 함께 얘기를 나눠볼 종목은 뭐 다들 이미 보셨겠지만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 네, 자, 바로 한미반도체. 이 친구 오늘 마이너스 지금 일 퍼센트 나오고 있어요. 이제 제가 지금 영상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세 시, 세 시입니다. 세 시. 이제 좀 있으면 장 마감 되는데 아마도 마이너스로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도 왜 제가 관심 있게 보시라고 이 종목을 들고 왔냐? 한미반도체 여러분, 이거는 안 볼 수가 없어요, 진짜로. 자, 혹시 제 이제 그 이전에 영상 보신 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한미반도체는 이 스토리가 있습니다. 스토리. 자, 이 굉장히 멋진 스토리인데 제가 최대한 딱 압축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한미반도체가 왜 일단 주가가 이렇게 됐습니까, 여러분? 자, 티씨 본더 때문이죠. 티씨 본더. 티씨 본더가 뭡니까? 말 그대로 본딩이라는 공정을 만들어주는 그런 기계를 얘기합니다. 티씨 본더. 그래서 아이고, 본더라고 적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자, 하여튼 이 본딩 기술을 쓰게 만들어주는 기술을 바로 어 장비가 바로 본더다. 근데 이 본더를 혼자 만들었습니까, 얘네가? 아니에요. 같이 만든 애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연구해가지고 협력해서 이 어깨동무에 진짜 중, 저녁에 막 진짜 햄버거 시켜 먹고 짜장면 시켜 먹으면서 아, 이거 뭐 어떻게 머리 좀 굴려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같이 한 게 바로 누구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여러분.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티씨 본더가 여러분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 뭘 만드는 장비입니까? 네, 우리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장비죠. 에이치비엠. 자, 근데 이 에이치비엠을 처음 만든 게 또 누구예요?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예요. 그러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만들라고 아, 이거 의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야, 이거 반도체 만드는 그 반도체 만드는 기계 그 만드는 애들한테 한번 같이 얘기 좀 해보자. 어, 한 개의 한미반도체예요. 이해가 되셨죠? 한미반도체가 어떤 회사입니까? 반도체를 만드는, 즉 반도체 제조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한미반도체예요, 여러분. 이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이것도 모르고 막 한미반도체가 뭐, 뭐 하는 회사인데 이러고 계신 분들 설마 없겠죠? 네, 우리 대원님들 중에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우리 한미반도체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다. 자, 근데 최근에 다시 한번 이제 어, 시장에서 좀 이 내성이라 그러죠. 주식 속성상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즉 반도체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슬금슬금 좀 살아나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렇게 살아난다고 하면은 이 기술적 반등이 이루어지면서 한미반도체 여러분 주가 솔직히 저점 만들어 주잖아요. 아, 저는 thank you very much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정말로. 어, 저점 만들어주면은 아싸 바로 주머니 넣어가지고 줍줍줍 해가지고 그냥 네, 중장기 스윙 관점으로 보면 이런 애가 없습니다.
진짜로. 정말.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갖고 왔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주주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 제 영상 처음 보시는 우리 한미반도체를 지금 사도 될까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점 나오면 그때 진짜 어, 충분히 추매 매수 구간 아, 짜릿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네, 이제 저 할 말 끝났습니다. 할 말 끝났으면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야겠죠. 네, 갈게요 여러분. 우리 어, 대원님들 잘 어, 은폐 은폐 잘 하고 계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네, 사랑한다 말씀드리면서 저는 갑니다 여러분.